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가족여행을 왔는데 재미있는 아이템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게 뭐냐면 불어도 다시 되살아나는 초거든요. 꺼졌는데? 잠깐, 뭐지? 이거 다시 되살아나야 되는데? 안 되살아나. 잠깐만, 이거 뭐지? 사기당했나? 이렇게 꺼도 다시 되살아나는 초가 있는데 조카한테 한번 몰래카메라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밖에 있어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이걸 가지고 몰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은채, 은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랄랄랄.
이거 봐봐, 이거.
아이스박스? 잠깐
자, 여기.
아이스박스 어딨어?
일로, 일로, 은채 일로 와. 초를 한 번에 끄는 연습을 할 거야. 은채 이거 한 번에 끌 수 있어? 할 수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채 생일 축하합니다. 호. <laughs> 이상 왜 안 꺼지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안 꺼지지? 근데 다시 해봐, 다시. 오!
맞아.
오! 어! <laughs>
오빠
은채 일로, 일로, 다시, 다시, 다시. 은채 왜 계속 나지 이거?
아, 뭐? 몰라.
다시, 다시, 다시. 아, 응?
연기 타는 거 아니야 또. 왜 가엔 또 왜 있어?
<laughs> 어디? 카메라 어디가 어디?
여기. 카메라 또 왜 여기 있어?
카메라가 어디 있어?
여보세요?
<laughs> 카메라 어디 있어?
여기.
어?
뭐가?
어.
여기 있잖아.
사실 이거 은채 몰래카메라였어. <laughs> 은채 어땠어? 신기했어 이거? 호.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서 좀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은채 재밌었지?
오, 또 난다.
되살아나라, 되살아나라. 봤어? 자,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
언제까지 안녕해.
<laughs> 계속.
이제서?
<laughs>